이게 대부분의 플랫폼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인데 페이스북, 구글, 밴드 카페, 지식인 이런 것들은 빠진 거예요. 그런 것들은 빠지고 제일 중요한 게 네이버예요. 우리나라는 네이버 기반입니다. 여러분들이 목이 좋은데 지나가다가 무조건 들려보고 싶다 이런 곳에 창업을 하시기는 너무 힘들어요. 비용도 비싸고. 그리고 요즘에는 지나가다가 어머나 내가 너무 가고 싶은 에스테틱 샵이 생겨 이렇게 오는 고객들은 많지 않다라는 거야. 다 검색해보고 잘하는 원장님을 선택해서 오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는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고 확인을 해보고 내 마음에 들 때 고객들이 찾아온다. 그래서 네이버가 기반이고 네이버에 우리께 믿음을 줄 수 있어야 된다가 1번입니다. 맞죠? 그러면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딱 신청했어요. 사업자 등록증 내는 거는 진짜 5분도 안 걸려요. 어떻게? 임대차 계약서 주고 내 신분증 주고 업종 이거 적으면 돼요. 무슨 업으로 해서 무슨 상호명으로 해서 낼 건지만 내가 적어내면 바로 사업자 등록증 나옵니다. 사업자 등록증 나왔다고 바로 네이버 플레이스, 네이버에 검색하면 내가 나올까요? 나온다고 생각하셨던 분 계시지 않아요? 없어요? 그리고 우리 다 똑똑해. 네이버하고 세무서하고는 다른 기관이죠. 그렇죠? 공공기관이 네이버를 밀어줄 이유는 없어요. 네이버는 민간 기업이에요. 그래서 네이버라는 회사가 원하는 플랫폼에 맞춰서 우리는 움직여야 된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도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해놓지 않으면 없는 회사랑 똑같은 거예요. 없는 기업이랑. 검색해도 노출이 안 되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95% 이상이 전부 네이버를 검색해요. 그렇죠? 진짜 소수의 다른 사이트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인터넷 할 줄 모르시는 분 빼고는 네이버는 그냥 다 합니다. 네이버에서 확인이 될 때 네이버로 업체를 찾고 전화를 할 때 예약을 다 네이버를 이용을 해요. 젊은 사람들이 인스타로 바로 연락해갖고 DM 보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많지 않아요. 네이버를 통해서 결국엔 마지막이 완성되는 거니까 이 place가 무엇보다 중요한 거고요. 우리나라 여행지 중에 부산 다 가보셨나요? 안 가보신 분도 없죠. 부산은. 부산 중에서도 유명한 데가 진짜 많아요. 부산 크잖아요. 부산에 광안대교 여행을 갔으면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식당을 어떻게 찾을까요? 그냥 눈에 보이는 데 갈 수도 있지만 맛집 웬만하면 여행이니까 검색하잖아요. 그렇게 맛집을 검색했을 때 첫 번째 보는 게 네이버에서 place가 뜨고, place가 뜨면 거기에 별점, 사진, 평가, 리뷰 이런 거 쫙 뜨죠. 함께 뜨죠. 그게 place에 올라와 있는 정보들이고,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블로그 탭이 있어요. 이 업체에 대한 블로그 체험단들 또는 블로그를 써준 고객들이 세세하게 정보들을 적어준 게 블로그입니다. 네이버가 갖고 있는 기반이 굉장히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건 place와 블로그.
그리고 플레이스 안으로 들어가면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모든 항목들이 다 점수를 받아야 되는 항목들인데 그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젊은 고객들은 인스타그램을 진짜 많이 해요. 인스타도 함께 해주는 게 좋다. 근데 내가 네이버 한 가지만 해갖고 잘 될 수도 있지 않아요? 라고 질문해 볼 수 있겠죠. 가능해요. 하나만 열심히 파갖고 그 하나로도 자리를 딱 잡아놓으면 바빠지고 분명히 잘 되는 거 됩니다. 웬만하면 마케팅을 하실 때는 1등이 되는 건 어려우니 2등이 되기 위해서는 퍼널이라는 형태로 결국 이쪽으로 가도 나, 이쪽으로 가도 나 될 수 있게 좀 많이 깔아놓는 게 좀 더 좋아요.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와 인스타그램 같이 하는 게 좋다는 거고, 또 다른 이유로는 네이버는 모든 연령들이 다 사용을 하지만 인스타는 젊은 연령대들이 사용을 많이 해서 젊은 층들이 모집이 되는 걸 원하면 인스타그램은 또 필수예요. 인스타그램이 또 잘 노출되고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그리고 최근에 중고거래 사이트였지만 이젠 당근마켓이라고 당근이 마켓에 그냥 당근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얘네도 SNS나 광고 홍보 이런 것들을 플랫폼으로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근 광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 샵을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카카오도 지금 변화하고 있는 추세예요. 최근에 카카오가 업데이트되면서 욕을 엄청 먹은 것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였을까요? 카카오톡에 관심이 있으면 좀 알 수 있는데.
업데이트 된 거?
업데이트 되면서 욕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다시 예전 기반으로 바꾸겠다. 단 분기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때문에 욕을 먹었을까요? 옛날에는 너무 편하게 친구 탭 딱 들어가면 내 친구들 쭉 뜨는데 즐겨찾기 친구나 생일 친구 쭉 뜨고 막 이렇게 그래 펑 뜨고 막 이렇게 좀 보기가 너무 편했는데 요즘엔 게시글들이 떠요. 마치 인스타그램 킨 것 같은 느낌? 그쵸? 친구들이 소식 올린 것들이 쫙 뜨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친구, 보기 싫은 친구 그냥 다 뜨는 거야. 내 연락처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 마케팅적인 측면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분명히 있죠. 왜 바뀌었을까? 왜 바뀌었을까? 결국에는 숏폼이라는 형태로 모든 플랫폼들이 변화하고 있다는 걸 캐치하셔야 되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이 예전에 사진 기반이었는데 지금은 짧은 영상, 그걸 릴스라고 하고, 유튜브도 긴 어떤 정보성이었는데 쇼츠, 숏폼이라는 어떤 콘텐츠가 굉장히 많이 더 활성화돼요. 이게 틱톡도 잘 되고 있고, 그렇죠? 카카오는 그런 게 없었어요. 이 카카오에도 내가 나의 상태를 알릴 수 있는 게시글이 올라가는 것들이 이제 생겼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상태 메시지나 아니면 나의 사진이나 프로필이나 이런 데에서 좀 올려줬더라고 하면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이런 플랫폼처럼 내가 게시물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지금 카카오가 바뀌었다라는 거고, 카카오, 뭐 네이버 이 플랫폼들은 각자 타깃층들이 달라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 내가 게시글을 올리면 모든 사람이 다 보거나 하는 게 아니라 친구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직장을 아직도 다니는 줄 알고 있던 친구들이 이 친구가 다른 일을 하네? 이런 거가 카카오의 게시글을 통해서 카카오의 프로필을 통해서 알리는 방법이 되는 거기도 합니다. 우리가 카카오도 잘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카카오 홍보도 잘해야 되는 이유. 친구들은 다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는 계속 문의가 올 거예요. 기존 고객들이 생길 거고, 맞죠? 그러면 우리는 이 카카오 또한 하나의 온라인 매장인 거예요. 그리고 지인들한테 몇백 명의 지인한테 다 연락하고 메시지 보낼 수 없죠. 나 이거 하고 있다고 알리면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바뀌면 알아서 필요한 친구들, 궁금한 친구들 연락이 또 올 수 있는 플랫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에서 제가 제일 하지 말라고 하는 게 하늘 색깔 바탕. 뭐야? 사진 아무것도 없는 거. 우리 카카오 프로필에 하늘색들 많거나 아니면 카카오 프렌즈 프로필들이 있어요. 우리 그런 건 하면 안 돼요. 무조건 이렇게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알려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의 좀 프로페셔널한 사진을 올려주면 너무 좋고, 그게 아니면 샵 사진이든 여러 가지들을 올려놓으면 계속적으로 우리는 친구가 늘 거거든요. 문의 온 고객들이 다 저장하고 확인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업데이트를 정기적으로 해주는 게 굉장히 좋다. 게시글을 올릴 수 있게 바뀌었으니까 게시글도 올려주면 좋다. 카카오 탁 들어가면 게시글 올린 사람들 거가 쫙 뜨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호기심이나 궁금증이나 이런 것들을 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